아이고야.
다 버렸대.
별로 안 주세요.
원조 어르신
아, 원조
여기
완전.
어르신?
여기 여기서부터
예.
예.
여기서부터 요 요저 여기 집인데.
요 앞에서만 하셨어. 그 전에 앞에서.
어, 아저 집 앞에.
응, 그 전에.
예.
응.
아, 상 놓으라 그래.
그러시구나.
상 놓으라 하라고 상.
어르신 광주에서 와서 전라도 광주.
뭐.
전라도 광주에서 왔어요.
응.
광주에서
어, 근데 여기 응.
어마.
예.
어.
먼 데서도 왔네.
전라도 광주 어디요 고향?
예?
뭐 잡수셔요?
강, 광주, 저는 장성이요.
아니 동네.
뭐 잡수셔?
장성, 장성.
순두부.
장성이에요?
예, 친정이 장성. 광주에서 사.
뭐야, 순두부 잡숴, 전골 잡숴.
응? 어떻게 순두부 먹지 뭐.
아, 두부 전골 줘요.
순두부 전골이 맛있어.
예.
예, 전골.
전골?
비지, 비지 있나? 비지도 가져간다 그러는데 내가 비지 여기 오면 비지
예, 콩비지.
콩비,
준다 야
콩비지도
콩비지는 없고 저
다 갖다 버렸어.
예.
비지가 있는지 몰라.
다 없어졌어.
아니 그게 비지 비지 쪽 갖고 가려고.
뭐 잡술 거야?
응? 뭐 전골 전골 다
전골?
전골.
전골 전골.
전골 4인분?
예, 예, 예.
이거 전골이 4인분 전골이 4인분이야? 전골 한, 한, 한 1인분 1인분이야?
어, 어. 아, 이게, 이게 전골 이렇게 되잖아.
어, 이렇게 준다고.
어. 아이고 비지 얻어갈라 그랬더니 비지는 없대네.
없다고?
비지를 다 아까 버렸어요.
오면 어쩔까?
비지가 참 맛있는데 비지가.
어쩔까? 근데 버려버렸어요.
예.
아이 왜, 아 손님이 없는 줄 알고 버렸구나. 우리 오면 꼭 비지 가져가라고 어르신이 꼭 그러는데.
제,
아이고 세상에.
그래서 참 오래간만에 왔어요.
어, 전라도 광주
어메. 예.
네, 여기 동생이.
우리 우리 친정 어르신이 방림동 딱 딱 국민학교 옆에.
아, 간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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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시구나.
나는 독에서 났고 태백에서 태백 태백.
어, 어디, 어디요? 태백. 예.
내일 내일 토요일이면 오늘 없어요. 손이 없어 그래.
어, 그구나.
내일은 많이.
이걸 쓰고 있어.
예?
그리고 접대날 테니까 손님들이 머리칼 떨어진다고 쓰래.
알았어. 응, 응, 응. 어.
예, 아, 아, 또, 그, 그래요.
손님이 머리칼
예.
아유,
떨어진다고 쓰라고 그래.
그래, 아무튼 건강하시고,
살 좀 찌셔야 돼.
에?
그, 건강하시고,
아,
응. 아프신 데는 뭐,
예.
다리 아프지 뭘 어디 아파 다리 아프지.
응.
예.
장갑.
잘 먹고 갑니다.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네.